오야야야.
네, 이러면 보통 내 경험상 웬만하면 다 이 층 걸리거든? 어, 이 층이 너무 조용한데? <laughs> 이 층을 갔는데 너무 조용해버리잖아. 일 층이잖아.
야, 나 어떻게 가냐? 아, 떨어져.
일 층이었잖아. 어, 뭐야. 일 층 아니야? 일 층인 줄 알고 왔더니만 일 층이야. 아, 뭐야.
내려온 거 아니야?
카베이라랑, <laughs> 카베이라랑 놀고 있거든. 술래잡기 하고 있거든.
아,
겁나 웃기네. 아, 터졌다. 아. 어, 형규 나봐봐. 나봐봐, 나봐봐, 나봐봐. 앉아봐, 앉아봐. 비브라, 비브라늄으로 만들었는지 확인해봄.
<laughs>
어, 단단해, 단단해. 단단해.
좋아, 좋아, 가자.
<laughs> 우리 팀이 봤으면 장애인인 줄 알았겠다. 내가 일 층 갔거든? 일단, 망치 나가신다.
어, 니 또 머리 조심하세요. 아까 그런 사람 있었죠.
아, 체크하고 가려고. 아까는 그냥 막 뛰어가지고 그랬는데. 클리어. 여기 근처에 씨씨티비 하나 있거든?
근데 없다, 없다, 없다.
씨씨티비가 어디 달려있지? 아, 저기 있다.
보이냐, 씨씨티비가?
어, 여기, 여기. 나 보는데. 난 이 근데 씨씨티비를 맨날 체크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여자.
아, 뭐야, 뭔 소리야. 아, 너 길, 길 개척하고 있었네? 아, 기대놀랐네. 어?
아, 안 넘어갔다.
야, 여기 누가 불 깔았는데?
야, 야, 너
아, 야, 고독이다, 씨.
슬슬 드론으로 한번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기다려봐. <gasps> 야, 야, 아, 야, 그거다. 야, 그거, 그, 밴딧, 밴딧.
야, 저거, 그거야. 전기 깔려있어.
밴딧 기다려봐. 드론 던져볼게. 이쪽으로 가면 되나? 야, 여기 있다! 야, 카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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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베.
카베 있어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여기 하나 더.
오, 나이스.
이쪽에 하나 더. 기다려봐.
여기다.
어어.
어, 야, 수류탄.
야, 빼, 빼, 빼. 내 수류탄 날아갔어. 내 수류탄, 내 수류탄. 내 수류탄. 어, 기다려봐.
가자, 가자.
아, 들어가자. 수류탄 던져놨어.
나 방금 니거 수류탄 막아가지고.
야! 저거.
어,
오케이, 터뜨렸다.
가자, 가자.
야, 왼쪽 조심.
여기다, 여기. 어, 야, 뭐야.
안 돼.
앉아서 하는데. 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. 정면 하나에 오른쪽 하나.
아, 야, 어디야? 씨씨티비 어디야?
정면이랑 오른쪽 하나거든. 근데 사실상 저거 못 죽임. 들어가면 바로 나이스.
아, 피가 거지 됐다.
저기 한 명 더 있을걸?
아니 어디야? 아, 여기 있구나. 이 벽이 이거 안 부서지네. 어, 뭐야?
과연. <clears throat> 완전 깜짝이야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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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깜짝이야. 아,
아, 아파.
아, 명치 맞, 뼈 맞았어, 뼈 맞았어.
잠깐만.
<clears throat> 아, 나, 어, 뭐야, 이거?
와, 지렸다 이거.
뭐야, 푸싱 소리 뭐야? 야, 이- 오른쪽 하나 더 있는 것 같다.
이쪽이다.
오른쪽, 오른쪽.
아, 팀발 소리. 아, 아, 야, 망했다.
아,
아,
안 돼, 이거 안, 안 올 것 같아.
느려진다. 아, 앞에 있잖아.
예, 예, 거기, 거기.
어, 나이스, 이겼다. 와. 아, 근데 나 진짜 이번 판 잘했다.
너도 시간에 슬쩍 보였어.
나, 나 진짜 이번 판 잘했다. 와.
아, 소름 돋았어.
와. 아, 벽 부시고 딱 들어가니까 안에 있더라고. <laughs> 겁나 웃겼잖아.
아니, 근데, 거기 있다며 왜 아무도 푸시는데 보질 않아?
너, 아, 너무 웃겼잖아, 진짜 보고 있는데. 씨씨티비 봤나봐. 내가 볼 때.
아,
씨씨티비 체크한 것 같아.
아, 맞네. 쭈그려 앉아있었나 보네.
어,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씨씨티비 본 것 같은데. 아니, 그래도 그 상황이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 아니, 나도 들어가서 놀랐어.
아,
아니, 사람 없을 줄 알고.
아, 죽이지 말고 앞에 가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다가 헤드 쏘자.
아, 아, 칼, 칼, 칼침할 걸. 칼로 쓱 긁어버릴 걸. 아깝다. 아, 나도 놀라가지고, 아니, 앞에 사람이 있길래.
아, 아니, 너무 당황스러웠어.
어, 이게 뭐지? <laughs>
<laughs> 앉아서 가만히 있어. 아,
아,
아, 근데 맨날 인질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이거 한번 느끼는 거지.
아, 아, 리전 할 걸 그랬다. 인질 주변에 고독지뢰 깔아놓고 꿀잼 플레이 만드는 각이었는데. 아, 리얼 인질 구하러 다 밟아, 막. 아, 나 개인적으로 여기 좀 안 좋아하거든, 이쪽 포지션이. 여기 포지션이 좀 그럼.
아, 그러네. 여기, 여기.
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포지션 중 하나야. 아, 나 이거 로밍 다니기도. 아, 야, 오바야, 여기야? 아, 여기면은 그래도 이 층 들어오는 거 어떻게든 해볼 만하다. 여기면은. 이쪽이면은 조금이라도 해볼 만하다. 해볼 만한 가치는 있어. 야, 잠깐만. 아, 저 총소리 때문에.
컷, 컷. 일 층 발소리 났었어. 뭐야, 거기 있어?
어, 씨!
어디야? 바리게이트 쪽이야?
말도 안 돼. 어. 안 돼. 좀 우반기 <laughs> 특수탄 맞았어. 아. 야, 아래 방패병 찍었다, 핑. 니 아래야, 니 아래.
내 아래라고?
어, 니 아래 방금 핑 찍었어. 니 바로 아래 있었어, 아까 전에. 누워있는 거였어. 특수탄 맞았어. 대박이야. 와, 터졌다. <clears throat>
저기 있다. 한 대 맞췄고. 잘 봐.
가라, 방패병. <laughs> 가라, 방패병.
내가, 내가 너보다 빨라 임마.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. 야!
와, 졸라 잘 막네. 약간 총으로 갈기셈. 뛰어서. <laughs> 옆구리 갈긴 게 훨씬 낫다.
너와 나의, 이건 너와 나의 자존심 싸움. 아, 내가 이겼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 자존심 싸움에서 내가 이겼다.
아, 졸라.
<laughs> 아, 겁나 힘드네. 아, 야, 핵 잘 막아. 고수야, 고수.
그니까. 아, 졸라.
어, 한, 한두 번 막아본 게 아니야. 이 친구 대단한데?
아, 이번 판 왜 이렇게 웃기냐?
아, 대단한 친구야.
아, 이번 판 너무 웃겨.
진짜.
어,
아, 공격부터 수비까지 너무 재밌다, 애들.
아름다운 걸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! 그거, 그거, 인질방에 던지면은 리얼 꿀잼 각 되잖아.
어? 안 돼, 나 맨날 인지 옆에다 바로 던지거든? 안 죽던데, 인지. 안전하게, 어?
리얼 그거, 인질 한 번 맞잖아.
탕탕.
진짜 적팀한테 영웅 된다, 진짜. 이제 애들이, 애들이 영어로 채팅 쳐주거든?
<laughs> 아,
어, 리얼. 리얼 꿀잼이잖아.
원래는 안 하려 했는데 이기고 있어서 한번 해봐.
아, 몰라. 우리가 수비는 압도적으로 이겼는데, 몰라. 공격은 모르겠다. 어, 일 층이구나.
몇 층이야? 아, 일 층이네. 일 층이네? 그러면?
야, 이것도, 야, 이거 이 층 가가지고 내가 천장 다 부셔드림.
일 층이네.
이 층에서 그냥 다 터트려버려야지.
야, 그런, 야, 아니야. 참어. 참어, 그거 아니야. 아, 이 층에 못 설치하게.
아니야, 나도 하고 싶어.
아, 아니야, 참어. 그거 아니야.
모든 걸 터트려버리겠어.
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갑니다, 터트립니다.
아, 안 돼.
이야, 이야.
안 돼. 설치하는 순간 널 쏴야겠구만. 얍. 나 이거 이 층 가야겠다.
나는 달리겠어.
레펠 타고 이 층 가야겠다. 내가 길 개척해드림.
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
야, 이거 바닥 부수고 다녀야겠다.
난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
어그로 끌고 다녀야지.
야, 간다.
안 돼! 안 돼! 아! 아, 떨어뜨릴라 했는데. <laughs> 떨어뜨릴라 했는데 아깝다.
아, 근데 어차피 여기 인지 판도 멀어가지고.
형규.
어?
아, 우리 드론이지.
여기가 이제 인지 아래잖아.
기다려봐.
여긴 터트리면 터트리고.
아, 잠깐만, 잠깐만. 한번 자, 좋은 자리 좀 찾아보자. 기다려봐.
와, 난 여기 터트리겠어.
형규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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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형규, 여기.
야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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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 야, 야, 영화 찍자, 영화 찍자. 야, 여기, 여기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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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가자.
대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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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처. 대처, come on, come on. 대처, come on, come on.
간다.
가자, 가, 야, 야. 가자.
야, 방탕배 질렀대.
영화 한 편을 찍었다. 야, 인질 데려가.
어, 나 인질 사도 돼?
야, 얘들아, 마무리해, 마무리해, 마무리해. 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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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마무리해, 얘들아. 아, 야, 원래 내 작전은 그거였거든? 그, 나 뛰어내린 데 있잖아. 대처랑 세 명이서 같이 서가지고, 니거 날리고 동시에 뛰어내릴라 했거든? <laughs>
어,
영화 한 편 찍을라 그랬는데.
난 죽어버렸어.
아, 어, 야, 아니야. 이거 이길 수 있어. 삼 대 일. 야, 근데 우리 작전 잘 먹혔다.
친구 날 살려줘. 안 돼, 날 살려줘.
아, 야, 영화 한 편을 찍어냈어, 우리가.
망할 놈아.
야, 핵멋있었다. 아, 아, 리얼 핵멋있었다. 아, 이번 판 너무 웃겼어. 아, 이겼다. 나이스.
아까 판부터에서 왜 이렇게
정말 나이스한 게임이었구만. 크, 내가 나오네.
예능만 했는데 이겼어. 물론 버스 탔어.
인정한다.